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산에 위치한 특별한 공간 굿데이 뮤지엄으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굿데이 뮤지엄은 단순한 박물관이 아닙니다. 이곳은 우리의 일상 속 소중한 순간들과 추억을 새롭게 발견할 수 있는 감성적인 공간이에요. 뮤지엄에 들어서는 순간 여러분은 마치 시간여행을 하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각각의 전시 공간마다 다른 테마와 스토리가 숨어 있어 방문하는 모든 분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특히 이곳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바로 세계 각국의 전통 주류 전시관입니다. 아시아관에서는 한국의 전통 막걸리와 소주부터 일본의 정교한 사케, 중국의 역사 깊은 항주까지 만나보실 수 있어요. 유럽관으로 발걸음을 옮기면 프랑스의 우아한 와인, 독일의 진한 맥주, 러시아의 보드카 등 각 나라의 문화가 담긴 다양한 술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아프리카관에서는 에티오피아의 전통 꿀술인 테지와 남아프리카의 독특한 마룰라 리큐어 등을 통해 아프리카 대륙의 풍부한 주류 문화를 엿볼 수 있죠. 오시아니아관에서는 호주의 대표적인 와인과 뉴질랜드의 시원한 맥주들이 전시되어 있어 남반구의 특별한 맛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각 전시관마다 그 지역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제조 과정까지 자세히 소개되어 있어서 마치 세계 여행을 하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어요. 물론 실제 시음은 성인에게만 제한되지만 아이들도 각국의 문화와 전통을 배울 수 있는 교육적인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이 밖에도 굿데이 뮤지엄에는 직접 체험하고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전통 주류 제정을 미니어처로 재현한 디오라마와 인터랙티브 체험존에서 더욱 생생하고 의미 있는 추억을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포토존과 기념품 샵도 마련되어 있어 특별한 하루의 마무리를 완벽하게 해드립니다. 마산 굿데이 뮤지엄에서 세계 각국의 문화와 함께 여러분만의 특별한 굿데이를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요한 빛 속에 숨겨진 시간, 낡은 장 속에 남은 흔적들, 그곳엔 이야기가 흐르고 있어. 그때 그때 우리 곁에 작은 세계가 펼쳐져 기억과 향이 춤을 추는 곳, 그때 그때 머무르네. 우리 곁에 작은 세계가 펼쳐져 기억과 향이 춤을 추는 곳, 그때 그때 머무르네. 투명한 유리 안에 담긴 세월, 황금빛 물결이 속삭이는 꿈, 여기서 역사가 살아 숨쉬네. 한 모금 속에 담긴 세상, 과거와 현재가 만나는 밤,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돼. 우리 곁에 작은 세계가 펼쳐져 기억과 향이 춤을 추는 곳, 그때 그때 머무르네. 그때 뮤지엄 그 빛 속으로 영원히 남는 그 순간, 이야기는 계속 흘러가네.
마지막으로 술의 기원에 대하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수만 년 전 원숭이가 우연히 발견한 발효된 과실, 이것이 바로 인류 최초의 술이었습니다. 고대 이집트에서는 신들에게 바치는 성스러운 음료로, 그리스와 로마에서는 지혜와 철학을 나누는 매개체로 발전했습니다. 인류 문명과 함께 걸어온 술, 그 놀라운 여정이었습니다.